김병준! 김병준! 김병준!
위원장님 감사합니다. 오늘 세종을 선거가 시작되고 난 다음에 이번에 두 번째 방문해 주셨습니다. 여러분들 박수 한번 보내주십시오. 문재인 정부 그리고 그 주변에 있는 사람들의 오만과 독선 그리고 위선, 이것이 도를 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말씀 들으셨습니까? 유시민 씨가 노무현 재단 이사장이죠. 이번 선거에서 180석이 가능하다고 했습니다. 여러분들 들으셨죠? 이해찬 대표가 150석을 얻는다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여러분들 들으셨을 겁니다. 아직 선거가, 투표가 아직 다 끝나지 않았습니다.
맞습니다.
근데 이렇게 오만합니다. 마치 다 끝난 것이냐 오만하고 민주당 후보의 면면에 그리고 행동 하나하나에 그 오만함이 지금 묻어나오기 시작했습니다. 여러분들 민주당이 150석 얻고 180석 얻으면 무슨 일이 일어날 것 같습니까?
공산주의!
조국 풀려나고 공수처가 조국 잡아넣었던 윤석열 구속하려고 덤벼들 겁니다. 70년 이상 국민이 피땀 흘려 일으켜놓은 이 나라의 번영의 역사를 하루아침에 박살낼 겁니다. 외교 국방이요, 중국 앞에 머리 조아리고 모욕을 당하고 밥 한 그릇 제대로 못 얻어먹는 그런 외교가 계속될 겁니다.
맞습니다.
북한이 미사일을 쏴대도 그 앞에서 단 한마디도 못하고, 북한이 조롱을 하고 욕을 해도 단 한마디 반복도 못하고 오히려 그 앞에 고개 숙이고 무릎 꿇는 그 잘못된 관행이 계속될 겁니다.
맞습니다. 김병준!
여러분들 이런 세상 원합니까? 더 나아가서 이 나라를 결국은 국가가 우리의 생활 하나하나를 구속하면서 우리가 누렸던, 그리고 지금 젊은이들이 누리던 자유권을 하나하나 박탈하고, 그러면서 소위 평등이라는 이름 아래, 상생이라는 이름 아래 이 나라를 사회주의 국가로 이끌고 나갈 것입니다.
맞습니다.
여러분들 그런 세상을 원합니까?
여러분들 그런 세상 원하지 않을 겁니다. 오만과 독선, 위선, 여러분들 이번 선거에 끝장내줘야 됩니다. 정의의 이름으로 정의를 짓밟고 공정을 말하면서 공정의 가치를 무너뜨리고 평화를 이야기하면서 평화를 부수는 이 정권을 그냥 둬서는 안 됩니다. 여러분들 하루하고도 반이 남았습니다. 우리가 해야 될 일이 뭐냐? 이 자리에 나오시는 분 것도 중요하지만 지금 당장 전화기를 꺼내서 이 자리가 파하면 이 전화로 전화할 수 있는 모든 곳에 전화해서 이 나라가 이렇게 가서는 안 된다는 이야기를 전해주시고 메일을 쓰고 페이스북에 글을 쓰고 카톡을 날리고 그러면서 이 나라가 이렇게 가서는 안 된다는 것, 민주당 정권이 지금보다 의석을 단 한 석이라도 더 얻으면 우리나라가 어디로 가고 70여 년에 만든 번영의 역사가 끝장날 수 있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이야기해 주셔야 됩니다. 그렇게 해서 이 자리에 계신 애국 시민 여러분들이 결국은 이 나라를 구해 주셔야 됩니다. 잊지 마십시오. 4월 15일 기호 2번 김병준입니다.